회남당 카페고요. 지역이 시골이다 보니까 그냥 시골 현상에 맞게 영업하고 있습니다.
네. 매장은 언제 시작하셨나요?
2021년 11월 28일 날 처음 문을 열었습니다.
날짜까지 정확히 기억하고 계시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코로나 기간에
네.
영업 처음 시작한 날 주변에 가족들이나 이런 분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날짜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혹시 매장의 특징이나 자랑거리가 있을까요?
특징은 일단 모든 시설이나 인테리어를 우리 가족들하고 내 손으로 직접 했다는 거고요. 그리고 와이프가 다육이나 식물을 키우는 탁월한 재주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키우던 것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들고 나왔고, 아직도 집에 비닐하우스 안에 많이 있어요. 다육이에는 아주 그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다육이 진짜 많네요. 와, 10년씩 기르셨다고요?
이거 여기 있는 게 제일 7년 전부터 키우기 시작했어요. 그전에는 다육이를 안 했고 7년 전부터 집에 하우스 지어놓고 집사람이 하나씩 하나씩 모종부터 시작해서 키운 것도 있고, 한 3, 4년 된 거 가져와서 키운 게 대부분이에요.
네. 카페 이름이 회남당인데 회남당 뜻이 뭘까요?
예. 예, 아주 깊은 뜻이 있는데요. 저희 집사람 이름이 강회남입니다.
아, 네.
그래서 회남당입니다.
아, <laughs> 그렇구나.
<laughs>
사모님께서 이렇게 베이킹도 직접 하시는 건가요?
예, 예.
오디오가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오디오는 누가 이렇게 선택하신 건가요?
오디오는 제가 하나씩 하나씩 구입을 했죠. 따로따로 다 했네요.
지금 사용하시는 오디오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소스물은 노트북으로 타이달이나 코부즈를 주로 듣습니다. 그리고 푸바 2000을 한 번씩 유튜브로 받아가지고 푸바 2000으로 재생을 하기도 하고요.
네.
앰프는 그냥 가장 간단하게 이것저것 다 빼버리고 매킨토시 맥 7200 리시버를 쓰고 있어요. 근데 라디오나 이런 건 거의 안 쓰고요. 주로 노트북에서 받아서 그냥 바로 출력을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스피커는 탄노이 아덴하고 소너스파베르 과르네리하고 이쪽에 JBL 4312가 있는데 JBL 4312는 들어봤을 때 취향이 조금 아닌 것 같고요.
네. 네네.
우리한테 잘 안 맞는 것 같고요. 여기 현장에도 안 맞는 것 같고, 탄노이 아덴은 일단 구경이 커서 그런지 동축으로 된 스피커가 저음, 고음, 중음 소리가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탄노이 아덴을 제일 많이 듣고요. 지금 현재는 과르네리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과르네리는 현악기에 제일 강하다고 하는데 이 작은 체적에서 음 분리도나 그 저음이나 고음 나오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과르네리에 물려져 있고요. 조만간 앞으로는 또 탄노이 아덴으로 옮겨갈 겁니다.
이렇게 이거 들어보고 싶어요 하면은 바꿔도 주시나요?
제가 있을 때는 가능한데 집사람이 혼자 있을 때는 스피커 선을 옮기기가 조금 어렵겠죠. 직접 옮기실 수 있으면은 그건 얼마든지 환영합니다.
근데 옮기시다가 삐끗해가지고 떨구기라도 하면 <laughs>
아예 떨어질 것도 아니고요. 그렇게
LP도 있긴 있으시네요.
LP가 있는데 소리가 LP가 제대로 안 갖춰져서 그런지 오히려 타이달보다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안 틉니다.
오븐이나 이런 거는 직접 사모님께서,
예, 빵 직접 굽고요. 고구마도 굽고 그러죠.
네, 식물이 진짜 많네요.
<laughs>
<laughs> 인테리어도 직접 다 하신 거라고요?
예, 100% 했습니다.
와.
아, 참, 전기선 연결은 제가 없을 때 집사람이 업자 불렀네요.
<laughs>
스위치, 이제 등이요, 등. 등 종류만. 선은 제가 다 빼놨고요.
테이블도 다 만드신 거예요?
예, 만들었습니다.
와, <laughs> 대단하십니다. <laughs> 스피커가 구형의 제품들이 많은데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옛날부터 많이 들어오던 메이커고 옛날부터 갖고 싶었던 메이커고 알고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서 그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좋아하시는 아티스트가 따로 있으신가요?
한국 아티스트로는 그냥 웅산 거를 제일 자주 틀고요. 그냥 틀어놓으면은 알아서 그러니까 계속 나오니까 그냥 편안하게 그냥 듣고 있고요. 휴버트 썸린의 기타 연주나 이런 거 좋아하죠.
여기 동네 주민분들이 여기 많이 오실 것 같은데 다들 오디오 좋아하시나요?
동네 주민들은 오디오를 좋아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간혹가다 있고, 두두에 이제 몇 번 글을 썼더니 그거를 보고 찾아오시는 분들은 오디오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별로 그렇게 썩, 제가 좋아서 트는 거죠.
<laughs> 근데 오디오 들으러 오시는 분들 두두에서 보고 오시면은 엄청 오랫동안 듣고 가실 것 같은데, 그쵸?
예, 그렇습니다. 그 두두에서 오시면은 저 앰프 앞쪽으로, 스피커 앞쪽에 제일 좋은 자리에 대부분 앉아, 그 자리가 소리가 제일 좋으니까요. 거기서 들으시고, 그리고 편하게 계시다가 많이 듣고들 가세요.
네.
일부러들 많이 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멀리서.
어, 혹시 뭐 기억에 남는 손님이라든지 뭐 있으신가요?
부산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오신 분이 있어요. 젊은 분이.
어,
두 번을 오토바이를 타고 오셨던데 일부러 여길 왔어요. 오토바이를 타고. 그러니까 다른 데 이제 구경 삼아 오셨다가 오신 것 같은데, 처음에는 혼자, 제가 없을 때 혼자 왔었고, 그 다음에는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오셨더라고요. 그분하고 오디오 얘기나 이런 거 함께 되면은 이제 시간을 앉아서 두 번째는 이제 두 번째 방문했을 때 만나서 많은 시간을 같이 보냈죠. 앉아서 이것저것 얘기하면서요. 그분이 기억이 제일 많이 남네요.
여자친구분이랑 오토바이 타고 오신 거예요?
예, 예.
<laughs> 어, 대단하신데?
<laughs> 예, 대단하시더라고요. <laughs>
뭐, 오디오 이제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토탈에서 한 10년 정도 한 것 같고요. 중간에 공백기가 근 30년 있습니다.
공백기가 있었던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그 당시엔 이제 애들도 키워나가고 한마디로 사는 게 바빠서 그랬죠. <laughs>
아, 그러면 지금 다시 하시는 거는 그래 조금 이제 여유가 생기셔가지고 하시는 건가 봐요.
아무래도 자식들, 자녀들이 다 성장을 했고 성인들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부담감이 작아지고 하고 싶은 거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언젠가 들더라고요.
음,
내가 하고 싶은 거니까 한 번은 해봐야 후회가 없지 않겠냐는 생각이 들고, 이왕이면 좋아하는 거 하다가 편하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죠.
아, 네. 오디오 하고 싶었는데 오랫동안 참으셨네요.
네, 오래 참았습니다.
아, 지금 빵 냄새가 엄청 그 맛있게 나는데 여기 매장에서 자신 있게 내놓는 뭐 메뉴 뭐 이런 건 뭐가 있을까요?
겨울에는 단팥죽이나 이런 거를 카페다 보니까 커피는 물론 하고요. 단팥죽하고 대추차 이런 게 다른 데보다는 아마 조금 차별이 있지 싶네요. 여름에는 빙수 쪽이 좀 차별이 있을 것 같고요.
아, 빙수 하시고 뭐 대추차도 하시고
예. 단팥죽. 겨울에는 단팥죽하고 여름에는 빙수를 하고요. 대추차는 1년 사계절 하고요.
빵 구우시는 거는
아, 빵은 그냥 사이드 메뉴로 간혹가다 찾으시는 분들이 있고 저희들이 많이 먹죠.
네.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제 입으로 맛있다 그러면 그런데 저는 맛있게 먹습니다.
아, <laughs> 기대되는데요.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다거나요?
카페를 하면서 그냥 특별히 뭐 하고 싶은 말보다 그냥 편하게 오고 가고 하시면서 오디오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시간이 맞는다면은 한 번씩 들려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오디오나 음악에 대해서 큰 조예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좋아하는 것 뿐이지 남들보다 많이 알거나 그러진 못해요. 그러니까 많이 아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오셔서 좀 가르쳐 주시고 같이 얘기하는 거는 참 좋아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한번 들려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여기 탄노이 아덴하고 과르넬리는 앞으로 계속 있을 건가요? 아니면 바뀔 예정인가요?
그 두 개는 계속 갈 것 같습니다. 지금 다른 것도 계속 가긴 할 건데 그 포칼이나 이런 쪽도 한번 생각은 해보고 있는데, 예,
음. 아, 포칼 여기랑 안 맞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제가 포칼 소프라 이런 거 써보니까 저음이 정말 붕붕 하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여기 흡음 요소가 많이 없으면은 조금 실패할 확률이 높아 보여요.
예.
제가 봤을 때는. 네.
BMW도 괜찮을 것 같고, BMW는 오히려 잘 맞을 것 같은데,
BMW는 네, 괜찮을 수 있겠네요.
예. 근데 이제 포칼이 한번 들어는 보고 싶어요.
아, 포칼 제대로 세팅해놓으면 좋아요.
찰랑찰랑하니까, 예, 예,
<laughs> 여기 하동이잖아요.
예, 예,
뭐 하동 이제 여행 오시면서 여기 겸사겸사 들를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하동 하면은 여기 한번 가보면 좋다 막 이런 데 있을까요?
예. 하동은 산과 바다와 강이 다 있는 곳입니다. 여기 진교 쪽 부근에는 지금 케이블카하고 그 집와이어하고 바로 옆에 있으니까는 그런 곳도 한 번씩 가볼만 하고요. 악양 쪽이나 화개 쪽은 자연 경관이 최고라고 보면 되죠. 봄철에는 화개 벚꽃이나 이런 건 정말 볼만하고요. 차가 밀려서 못 들어갈 정도니까는 아예 새벽이나 밤에 오시는 게 좋고요. 악양은 최참판댁 위에서 보는 그 악양뜰이, 토지에 나온 그 악양뜰이 정말 볼만합니다. 그 동정호는 인위적으로 파놓긴 해도 그런 것도 볼만하고요. 그리고 진교하고 남해 방면 쪽으로 오시면은 금오산 위에까지 집와이어나 그 케이블카로 올라가긴 하는데 차로도 올라갑니다. 그 올라가셔서 다도해를 한눈에 다 돌아볼 수가 있어요. 그런 거를 알려진 관광지보다 그런데 한 번씩 올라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가보시는 게 언제신가요?
지금 금오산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올라갔었네요.
작년에요?
예.
<laughs> 그러시구나.
올해는 제가 여기 잘 안 있어서 <laughs> 못 올라갔고요.
그 하동에 뭐 먹을 만한 거 뭐 이런 건 뭐가 있을까요?
하동의 제일 대표적인 거는 재첩국입니다. 그 재첩국은 잔잔한, 여기서 말하는 갱조개국이라 그러는데 민물과 바닷물이 섞이는 자리에서 나오는 아주 잘 자란 조개를 얘기하는데 그 국물이 정말 맛있고요. 그리고 이건 남해안은 제일 좋은 부분이 횟집을 가게 되면은 회가 그 위에서 얘기하는 스케다시 위주가 아니고 밑반찬 위주가 아니고 회 자체가 충실해요.
음,
그래서 회 종류는 어느 횟집을 아무데나 들어가셔도 대부분 다 만족하실 거예요. 근데 밑반찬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만족을 못 하세요. 회를 좋아하시는 분들.
음.
그건 정말 좋습니다.
아, 네.
네.
하동이 바로 붙어 있진 않죠?
바다죠. 바다까지.
아, 붙어 있어요?
예, 지금 저 산 너머가 바다입니다.
아, 아, 그래요?
예.
<laughs> 제가 너무 안 알아보고 왔네요.
섬진강 하구하고 섬진강 하구에서 왼쪽으로는 전부 다 바다고요. 남해섬이랑 하동이랑 마주보고 있으니까 그 남해대교하고 그 노량대교하고 그 사이에는 다 바다죠.
음, 음. 그렇게 하동 놀러 오시면서 이제 여기도 딱 들러서 좋은 오디오 딱 듣고 <laughs> 좋네요.
예, 좋은 오디오를 많이 갖고 있어서 좋다고는 얘기는 못 하겠는데 그냥 편하게는 들을 수 있습니다.
어, 과르넬리 이런 거는 어디 들어볼 수도 없잖아요.
안 그래도 과르네리는 좀 귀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매물도 잘 못 본 것 같아요.
예.
이 다육이 뭐 이런 건 판매하시는 건 아니죠?
손님들이 꼭 원하면 판매는 하긴 하는데 집사람이 안 팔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네.
키우는데 보통 7년 정도 키웠고 3년 정도 모종을 갖고 왔으니까 보통 10년 정도 된 거를 돈 받고 팔기 싫다 그러더라고요.
아, 하긴 다육이는 잘 안 크니까 이쁘게 잘 안 크죠.
예, 그래서 잘 안 팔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디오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그런 분한테 뭐 조언해주고 싶다거나 이런 거 있으실까요?
예, 있습니다. 누구나 다 겪는데 이것저것 많은 메이커를 많이 들어보세요. 그래갖고 자기한테 맞는 거를 찾아가지고 각각의 앰프나 스피커를 따로따로 구분해서 들어보시고 자기한테 가장 잘 맞는 걸 선택을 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선택을 해야 후회를 안 하실 겁니다. 안 그러면 그 개미지옥에 빠져가지고 주머니 다 털리고 만족도 못하고 계속적으로 바꾸게 됩니다.
<laughs> 그쵸. 지금까지 회남당 그 대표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